외갓집 친정 감성으로 따뜻하고 깨끗한 숙소는 물론 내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맛있게 차려주는 등갈비 바베큐와 로컬 채소, 감성 넘치는 불멍타임, 아침으로 향긋한 연잎밥상과 재미있는 체험까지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민박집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깨끗한 화장실과 깔끔한 주방, 대형 TV가 설치된 거실, 그리고 작은 방까지 완벽을 넘어 감동을 선사하는 민박집에서 저녁 식사로 지역 로컬 푸드를 이용해 다양하고 싱싱한 등갈비와 채소, 직접 만든 장류와 밑반찬으로 정성스럽게 차려주는 저녁 밥상의 맛은 깊어가는 가을밤 도란도란 앉아 밤 구워 먹으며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불멍타임. 와, 진짜 최고. 다음날 아침 향긋하고 고소한 연잎밥과 들깨국으로 건강한 아침을 맞이하고 남녀노소 재밌게 체험 가능한 천연 염색까지 이 모든 게 포함된 1박 2일 가을여행 비용은 3인 28만 5천원, 4인 38만원, 6인 57만원. 광고 아닌 100% 내돈내산 리뷰니 오해하지 마세요. 전북 순창군 금과면 목동 1길 19 순창 힐스테이는 대나무숲과 단풍숲으로 둘러싸여 놀멍 쉬멍하기 안성맞춤인 공간입니다. 우선 저희가 이용한 4인실 숙소부터 천천히 살펴볼까요? 중문을 통과하면 앞쪽에 주방과 널찍한 거실, 작은 방까지 준비되어 있어 5명에서 6명까지도 충분히 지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죠.
엄청 넓은데? 어? 방도 에어컨도 있고. 이야.
거실에는 커다란 TV와 침구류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청결 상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TV 크고 엄청. 우선 침구류. 예. 화장실도 뭐 비데까지 있고 샤워부스까지. 또 안에는 이야, 목욕용품도 있고. 여기에 수건까지 완비!
숙소 구경을 마치고 가을을 느끼기 위해 밖으로 나왔는데 마침 사장님의 웰컴 티로 스타벅스 드립커피와 저녁 불멍할 때 구워 먹으라고 밤도 함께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용골사 하늘길 다녀오느라 커피보다 더 급한 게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시원한 막걸리!
지평 막걸리, 자, PPL 하고 싶습니다. <laughs> 예. 우와. 우와. <laughs> 너무 맛있다.
고즈넉한 시골 풍경에 시원한 막걸리 한 잔 마시니 이 또한 좋지 아니할 수가 없네요. 막걸리 한 잔 마시면서 쉬고 있다가 저녁 준비가 다 됐다고 해서 마을 다목적 회관으로 내려갔습니다.
도착하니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저녁 식사. 우와. 거기다가 방금 오븐에 구워 따뜻하면서도 맛나 보이는 등갈비와 각종 야채까지 건강함이 묻어나는 저녁 밥상. 순창 지역의 로컬 푸드를 이용하여 싱싱한 등갈비와 다양한 야채를 오븐에 굽고 직접 만든 장류와 밑반찬으로 정성스럽게 만들어 제공하고 있죠. 순창 힐스테이는 개인이 아닌 황토 열매 마을에서 운영하고 있어 마을 주민 전체가 주인이며 친구인 이곳에 오시면 더불어 웃고 즐기고 나눠 먹는 넉넉한 즐거움까지 충전해 가실 수 있는 곳입니다. 서비스로 제공해주신 삼겹살까지 딱 내어주시니 소주 한 잔 빠지면 섭섭하겠죠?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삼겹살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 등갈비가 진짜 맛있다. 삼겹살은 뭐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그런 완전 맛있는 기름기를 쫙 뺀 그런 맛이고, 이 등갈비가 되게 색다르고 맛있네 이거. 신기하게. 아, 맛있네 이거.
맛있게 먹고 숙소로 올라가면 저희가 식사하는 동안 이렇게 불멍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십니다.
예! 파이어! 오! 이야.
오래간만에 불멍 때리며 맥주 한잔 먹고 밤도 구워 먹으며 감성 넘치는 밤을 보낼 수 있죠.
전체적으로 여기 숙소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숙박 같은 경우도 방도 크고 깨끗해서 우선 충분히 5, 6명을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맛있는 식사 아까 보셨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정말 여행을 오면 대접받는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 저희가 숙소도 좋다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음식 자체가 너무 좋아서 여행을 오시면 완전 대접받는 느낌이 물씬 납니다 진짜. 그리고 이 캠프파이어, 야, 솔직히 이렇게 많이 준비해 줄 거라고 생각 못 했거든요. 야, 이거 봐요. 이거 제가 볼 때는 한 2시간 이상은 충분히 재미나게 불멍을 즐길 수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편안하고 고요한 밤을 보낸 다음 깨끗한 아침 산공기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정감 가는 마을길에서 평화롭고 안전한 시골 산책을 즐기며 도착한 다목적 회관에 또 맛있는 아침 밥상이 차려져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직접 만든 향긋한 연잎밥 한 상과 후식으로 향긋한 연잎차까지 대접받습니다.
야, 연잎향이 장난 아니네. 우와.
이번 가을 여행은 신경 쓸 것 하나 없이 알아서 척척 준비해 주시니 너무 편하네요. 아침밥 잘 먹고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는 동안 해먹에 누워 잠시 가을을 느껴봅니다. 체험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 천연염색 스카프 만들기는 무료로 가능한데 저희는 남자들이라 천연염색 바지로 변경해서 1만원씩 체험비를 별도로 지급했습니다.
자, 이제 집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법도 간단하고 재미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게 체험할 수 있었어요.
우와, 색깔 예쁘게 빠지네. 이야, 색깔 잘 빠졌다.
자, 마지막으로 예약 방법 알려드릴게요. 순창 힐스테이 숙박과 식사 체험 패키지는 오직 노는법을 통해서만 예약 가능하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